가보자고. 어, 이 주세페는 주세페의 진심인가 본데?
왜?
벌써 스코어를 아주.
오,
그래봤자 마가린인 것을. <laughs> 좀 예쁜 마가린. <laughs>
오, 저게 스코야?
네. 머리도 바뀌었어. 머리도 스코야.
이 가스에
음.
들어와 있으니까 막 느낌표가 뜨는데 이게 뭐야?
느낌표, 이거 느낌표는 모르겠고 내가 알, 알고 있는 거는 시야 미니맵 안 뜨는 거. 그거밖에 없어. 그리고 그 형체도 안 보이는 것 같던데? 들어가면?
음,
적팀이든 우리 팀이든.
감탄을 금치 못하겠군요.
이상하지 않아? <laughs> 아, 저, 저, 오! 이러는 것도 너무 웃겨. 아, 저 오 어디서, 어디서 들어봤는데.
어!
켰다.
엄청 멀리서 떴나 보다. 보통 다 들리는데 안 들리네.
음, 못 들었어, 나.
돌아가자고 친구. 저를 구원해 주실 분?
절 구원해 주실 분, 구제해
구제해 주실 분?
어, 야!
주실 분.
<laughs> 맞네, 개웃기니까. 아,
아, 씨야, 불벽, 아.
돌아가자고 친구. 오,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.
어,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요.
아니, 진짜 웃기지 않냐? 아, 대사 왜 저래?
<laughs> 진짜,
아, 진짜. 쟤 또 어디 가?
나 진짜 감탄을 금치
감탄을 금치 못하겠군요.
참, 그렇지 못하겠군요.
못하겠군요.
<laughs>
어. 오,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.
아이, 씨발.
<laughs>
개, 웃겨, 씨발.
아,
감탄을 금치 못하겠군요.
<laughs>
<laughs> 아.
아, 나, 나 대사.
<laughs>
한편의 예술 작품이네.
전 개웃기다.
이루어진 제가 먼저 실력을 보이죠.
아, 쟤 왜 저래? 쟤, 쟤? 잠깐만.
드래곤, 드래곤! 아, 진짜 개웃기네. 어잉?
간판을 끊지 못하겠군요. 저를 구원해 주실 분, 저를 구제해 주실 분. 아, 난 천상.
햄버거! 아니야. 눌러줘.
<laughs>
오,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.
아, 너무 웃겨.
어,
아.
아, 개웃기네.
<laughs>
음.
<laughs>
간판을 끊지 못하겠군요. 저를 구원해 주실 분, 저를 구제해 주실 분.
절 구원해 주실 분, 구제해 주실 분, <laughs>
도대체
흔쾌히 받아주세요.
구제, 구제.
저요.
오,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.
<laughs> <laughs> 수치사. <laughs>
아, 귀엽다.
아파.
아, 역시 이태리 남자.
어.
<laughs>
아, 난 천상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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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그대가 무정하지 않음을 전 잘 알고 있어요. 이런, 제가 과했나요?
왜 내 눈동자에 티할 순 없지? 취할 순 없지?
간판을 끊지 못하겠군요.
하고 있어.
아, 개웃겨. 맞았나? 이거 맞나?
오, 한편의 예술 작품이네. 잘 거죠.
아, 개웃기다.
<laughs> <laughs>
좀 더 강해짐.
간판을 등치 못하겠군.
좀 더 강해짐.
<laughs>
<laughs>
저를 구원해 주실 분, 저를 구제해 주실 분.
절 구원해 주실 분. 아니, 거의 릭이야, 릭. 목소리 릭이랑 비슷하지 않아, 약간?
아이, 릭이 낫지.
<laughs> 십 달러 지도 한 장. <laughs> 똑같잖아.
<laughs> 아, 토할 것 같아.
아, 그래, 그래. 젠토했대.
뭐야? 주세페 어디가? <laughs> 야, 나 튕겼나 본데?
아닌데?
안 튕겼어?
응. 언니 움직이는데?
나 튕, 나 움직여?
응. 어, 나도 튕겼다.
튕겼네. 아니, 튕겼어.
왜 우리 둘 다 튕겼지?
어, 서버가 아예 튕겼는데, 나? 다- 어, 뭐 점검 있었나 또?
어, 나도 서버 튕겼어. 아, 씨, 재밌었던 판이었는데. 아이.
아, 그니까.